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. 어떻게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? <laughs> 저녁 시간. 이제 저녁 시간은 이제 지난 것 같습니다. 지금쯤 한창 또 이거 술 마시고 있는 거 아니야? 술 마시고 있고, 또 시원하게 또 맥주 한잔 하고 소주 한잔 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즘 천회장은 워낙 바빠가지고 그런지 요즘 <laughs> 밖에 나갈 시간도 없고 바다 가가지고 밤바다도 볼 시간이 없네요. 산에 가서 일도 해야지 또 먹고 살아야지. 하여튼 정신없어요 지금. 영상도 올려야지. 거의 1인 한 3역 4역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다 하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이 바쁘게 살면 좋은 줄 알았는데 골병 들게 생겼어요. 지금 보니까 허리도 안 좋고 목도 안 좋고 너무나 안 좋아요 몸이. 이 젊었을 때 몸 건강 챙겨야 돼요 여러분. 나이 먹어서 할 필요가 없어. 젊었을 때 너무 혹사시키지 마세요. 응? 누가 그러더라고. 젊어서 고생해야 한다는데 어떤 그런 소리 아니고 완전 개소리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왜 젊어서 꼭 고생을 해야 돼? 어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응? 고생 안 하고 좀 편안하게 살면 안 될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젊어서 고생하니까 나이 먹어서 골병 들더라고요. 아, 참 힘듭니다. 대한민국 먹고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. 제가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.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. 응? 아프니까 청춘이 아니야. <laughs> 아프니까 노인이야. 너무 힘들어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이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관련된 이야기인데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한화기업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? 한화기업. 응? 한화기업. 옛날에 생명보험, 보험회사인가? 보험회사도 있고, 화학 쪽, 이런 쪽이 생각나나? 무기, 이런 쪽으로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요즘 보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과 그 미중 갈등으로 현재 전 세계적인 군비 경쟁, 이 군비 경쟁이 이제 본격화됐어요. 본격화돼가지고 그 한화그룹의 그 방산회사가 있어. 방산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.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난해 최고 실적을 기록을 하더라. 최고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. 기록을 했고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그 연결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해 매출액이 6조 5,396억이에요. 6조. 영업이익이 3,753억입니다. 3,753억 이렇게 거두었는데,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모두 역대 최고치더라. 최고치를 보였습니다. 2021년 비교하니까 매출은 18%, 영업이익은 35.5% 이렇게 증가를 했네요. 매출 18에 영업이익은 35.5%. 지난해 4분기로 보니까 한정하니까 매출은 2조 5,179억, 영업이익은 1,766억, 영업이익은 1,766억이다. 영업이익은 전년 같은 기간 보니까 145.5%나 늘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가가 24일에 3.6% 상승해가지고 92,200원, 92,200원에 랠리를 마쳤어요. 마쳤는데 올 들어서 보니까 25%나 상승을 하더라는 거지. 25%나 상승을 했다. 최근 1년간 보니까 기간을 늘려도 88% 주가가 상승을 한 거예요. 88% 주가가 상승했다. 이렇게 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지난해 실적 개선을 보니까 방산 그 수주 호실적이다. 방산 수주 호실적인데요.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그 전체 매출하고 영업이익의 그 영업이익을 보니까 방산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각각 40%, 30% 이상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. 방산 부분 쪽에. 지난해 말인 것 같아. 폴란드의 K9 자주포죠. 1차 계약 물량 중에서 보니까 초도 물량을 수출을 했어요. 수출했고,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그 관계자가 그러는데, 국내에서 수주했던 그 차륜형 대공포하고 화생방 정찰차 등도 공급 물량을 늘리다 보니까 호조세를 이끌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주항공 사업은 민수 그 항공 그런 운항이 증가하다 보니까 엔진 그 유지보수하고 신규 부품 공급은 좀 늘었습니다. 하지만 군수 엔진 분야에서 실적이 소폭 감소하다 보니까 매출액이 1조 3,689억 정도, 영업이익은 127억 정도를 기록을 한 거죠. 이렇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그 올해부터 보니까 방산 위주의 사업구조 재편 그 노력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전망을 하는데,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지난해 11월 10일 날, 지난 11월에 한 100% 자회사는 한화디펜스를 흡수합병한 데 이어가지고 오는 4월에는 한화방산부문을 추가로 인수합병할 예정이랍니다. 그래서 방산사업 연관성이 작은 그런 민수계열사 한화파워시스템하고 한화정밀기계는 각각 한화임팩트하고 한화에 매각할 예정이다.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. 이렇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그룹 차원에서 진행되는 그 대우조선해양 유상증자에 1조 원을 낼 예정이라고 합니다. 우주항공사업 투자를 꾸준히 하면서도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해가지고 육해공을 아울러서 한국판 그 록히드 마틴을 꿈꿔가지고 종합적으로 방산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다. 방산기업으로 간다는 거죠. 한화그룹은 2조 원을 출자를 해서 대우조선해양 지분을 49.3% 인수한 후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회사로 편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, 당분간 그 사업부 재편에 따라서 실적 변동이 불가피한데요. 이 방산업체로의 정체성이 강화되면 그 기업가치 재평가 이어질 것 같아요.
올해에는요, 그 폴란드 현지 방산업체들과 협력을 통해 가지고 제3국 공동 진출 등 이 방산 분야 현지 거점 전략도 추진 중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방산 하여튼 추진 중인데 그 방산 쪽에 보니까 이게 뭐야, 그 폴란드죠. 폴란드의 그 현지 방산업체인 WB하고 뭐 사격 통제 시스템, 엘츠와는 운반용 트럭, HSW와는 체계 조립 분야에서 협력할 것 같고, 지난 6일에 보니까 <clears throat> 루마니아 국영 방산업체가 있어. 로맘하고 그 무기체계 협력을 위해서 MOU를 체결했네. 루마니아, 뭐 핀란드 이런 데하고 뭐 K9 자주포 수출 협상도 진행 중이다 합니다. 지금 뭐 전쟁 때문에 지금 저쪽 동유럽, 북유럽 난리죠. 지금 무기 산다고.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그 나토 회원국 루마니아가 최근에 이제 국방비 예산을 늘려요. 그래가지고 군 현대화 사업을 추진 중이고, 특히 한국산 무기체계로 기존에 노후된 그 장갑차 위주의 그런 무기체계를, 구식 무기체계를 교체하는 것 같아요. 역시 한국산 무기가 좋아. 아주 좋아. 미국, 독일 등의 이제 한국산 전차를 수출을 해가지고 이제 추가 시장을 개척할 수 있다는 것도 전망이 되는데, 최근에 미국, 독일 등이 우크라이나에 자국 주력 전차를 지원하겠다고 밝혔고, 우방국에도 재수출을 허용하자 이 그 공백을 한국산 전차가 메울 수 있을 것으로 이제 기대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화에서는 그 레드백 보병 전투장갑차가 있어요. 이걸 앞세워 가지고 미국 육군의 선택적 유인 차량이 있어요. 이쪽 사업과 호주 육군의 보병 전투장갑차 교체 사업에도 도전한다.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한화가 좀 많이 뜨네요. 보니까 한화가 뜬다. 야, 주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. 야, 역시 한국산인가? 믿을만하다. 이 기업 투자할 만하지 않나요? 지금 하기 늦었나? 너무 올랐지 않았나요? 또 이런 생각도 들 겁니다. 그래서 요즘 군수 물자, 국방 무기 뭐 이런 이쪽도 한번 우리가 공부해 보면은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음? 하여튼 잘 보셔야 돼요, 여러분. <laughs> 너무 또 오를 때 덤벼들면은 또 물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아주 흥미로운 분야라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.